오늘 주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10월 첫째 주일인데요, 성찬 성례 주일로 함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에 정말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 살을 찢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구원의 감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가 드려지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 우리들이 함께 읽어 내려가는 가운데에 반복되어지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런데 이것을 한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보면 42절 말씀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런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저희들이 그 출애굽기를 계속 살피는 가운데에 이러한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납니다. 시편 133편 1절 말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오늘 이제 말씀 가운데에도 한번 언급하게 될 텐데요. 제사장의 그 의복 가운데에 대제사장이 갖추게 되는 그 흉패에는 네 줄로 한 줄에 세 개씩 보석이 이제 장식되게 되어지는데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들이 기록되었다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저희들이 읽었어요. 그 보석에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들을 새겼다. 12지파를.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심을 전달하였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마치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그 말씀에 어떻게 해요? 순종하여서 기쁨으로 참여하여 모든 역사를 마침에. 이렇게 하나님의 일은 특정한 한 사람의 힘과 능력과 또 지혜와 지식과 기능으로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모든 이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말 한 마음 한 몸이 되어서 행하여 나아갈 때에 모든 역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계속 반복되어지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어졌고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우리의 믿음의 삶도 우리의 믿음의 생활도 정말 내가 깨달은 바가, 내가 생각하는 바가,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져가는 믿음이 아니라 함께하는 믿음의 공동체 부산영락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우리 모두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연합된 통일된 그러한 믿음을 통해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이루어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8절 말씀을 좀 더 보면은요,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러면서 그 식양에 대해서, 그 규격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우리가 읽어서는 그 크기가, 그 양식이 어떠한지를 잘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일은 그냥 우리가 와 해야지, 우리가 감격되고 감동되어지는 대로 나아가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기보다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하나님이 정하신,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철저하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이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이 이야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들이 있는데 질서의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먼저 우리가 거룩하게 된 후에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제사장의 의복 가운데도 이제 담아두시게 될 텐데요. 다시 한번 그 에봇 가운데의 흉패에 대해서 10절과 14절에 계속해서 말씀을 하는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과 황옥, 녹주옥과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이요, 셋째 줄이요, 넷째 줄이요 하면서, 그리고 14절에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대제사장이 그 속죄일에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은 한 사람 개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한 사람 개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가 어떻게 가슴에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보석으로 장식되어져 있는 그 흉패와 두 겹으로 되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뒷면에는 판결을 위한 우림과 둠밈이 들어져 있는 그 흉패를 달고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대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들어갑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그렇게 들어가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섬김을 대제사장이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두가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기억해 보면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라고 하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 고백을 우리가 함께 하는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실 그때에도 사실 예수님 혼자 스스로 못 박히심이지만 그것을 영적인 눈으로 우리들이 볼 때에는 장차 구원을 받아야 될 모든 영혼들이 함께 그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이 고백을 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힌 거예요. 연합되어진, 하나 되어진. 그래서 우리는 성도 간의 하나됨과 성도 간의 연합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님과 하나됨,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 성령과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성찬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과 찢어주신 그 살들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면 우리에게는 정말 풍성한 그 믿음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열과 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영광 돌려드리는 그러한 모든 것들도 기쁘시게 받으신 하나님이시지만, 함께 모아두신 교회라고 하는 이름 앞에 함께 불러주신 같은 이름의 교회에 속하여 있고 그 이름 아래에 있는 성도들이 연합하고 손잡아 서로 어울리며 함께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연합하는 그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찢어주신 그 살, 그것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다라고 칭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복되게 받아주시잖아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아주시잖아요. 자녀로 받아주시잖아요. 가족으로 받아주시잖아요. 성도의 연합과 하나됨이 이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깨닫게 되어서 함께하는 지체들에게, 함께 예배하는 그 영적인 가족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나눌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이제 22절 말씀을 보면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제사장 옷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 청색으로 옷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청색으로 이제 원피스라고 하죠. 위에서부터 아래가 하나로 된 통짜인데 이 소매는 없어요. 이 팔은 없다는 거죠. 팔은 없고 이미 그 안에 흰색의 가운을 입습니다. 그것도 통으로 된. 그리고 그 안에는 속 바지가 있어서 또 바지를 입어요. 흰색으로. 그러니까 흰색의 바지를 입고 그 위에서부터 아래로 팔까지, 팔다리까지 다 덮을 수 있는 흰색 가운, 뭐 드레스 같은 것들을, 치마 같은 것들을 쭉 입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보면 그 주방장들이 쓰는 흰색 모자 있잖아요. 꼭 그렇게 생긴 것은 아니지만 그런 흰색 모자를 써요. 거기까지가, 그리고 이제 그 허리에 이제 띠를 띠겠죠. 끈처럼. 그렇게 입는 그 의복의 형태가 일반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에요. 거기에 대제사장에게는 청색, 파란색으로 만든 옷을 갖다가 입히는데 팔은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팔 부분은 흰색이 되겠고 여기 목 아래는 다 청색으로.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나왔던 그 에봇, 그 에봇이 그 위에다가 이제 앞치마처럼 더 걸치는 거예요. 그렇게 입는 거죠. 입으면 그것이 둘러지게 되는데 어디까지? 무릎까지 또 내려가는 앞치마를 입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깨는 끈이고, 그러면서 흉패가 달려져 있고. 근데 대제사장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 머리에 금관, 금띠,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글이 새겨진. 근데 대제사장의 그 의복 가운데에 특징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청색 옷을 입었다고 그러는데 그 끝단에, 그 맨 아래에 무엇을 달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석류를 달았다라고. 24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24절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았고, 25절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에 들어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치마 아래에 석류가 수놓아져 있고 석류꽃과 꽃 사이사이에는 금방울이 달려져 있다. 뺑 돌아가면서 그렇게 달려져 있다. 연상을 좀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근데 왜 하필 다른 많은 것들도 있을 텐데 석류를 수놓았을까? 석류는요, 성경에서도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활력을 돋아주는 그러한 음식, 그러한 약재로 그렇게 등장을 합니다. 활력을.
그래서 이 석류를 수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의 역할은, 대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그 사역자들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바로 영적으로 피곤한 자에게, 영적 상태 가운데에 다운되어져 있고 피곤하여 있는 자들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 그것이 바로 대제사장들, 제사장들의 역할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것들은 그냥 제사를 행하는 그러한 육신의 일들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는 그것들을 통하여서 죄가 사하여지고 새로운 힘이 백성들에게, 새로운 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가되고 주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에 진행되어지는 모든 이러한 것들을 집례하며 나아가는 예배의 인도자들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활력이 예배해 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중개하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자리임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교훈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수놓아진 그 석류를 보고 또 금방울을 보면서 내가 해야 될 또 나의 일, 나의 직무는 바로 지치고 피곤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활력을 불어넣는, 중개하는, 돌아가게 하는, 넘쳐나게 하는 이 일들 가운데에 그렇게 중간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드렸죠. 대제사장의 의복 가운데에 겉옷은 무슨 색으로? 청색으로, 하늘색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늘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늘을 상징하는 거예요. 왜 하늘을 상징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들도 하늘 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높은 것, 우리가 정말 다다를 수 없는 것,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며 구원받은 백성들이 장차 들어갈 천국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제사장의 의복에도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특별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31절 말씀을 좀 보면은 뭐라고 또 기록이 되어져 있냐면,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30절이네요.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사실 오늘 우리들이 지금 읽은 이 출애굽기 39장 말씀은 출애굽기 28장에 먼저 나와져 있고 먼저 우리들이 들었고 배웠고 또 나누었던 그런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여호와께 성결이다라고 이렇게 썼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께 성결, 깨끗함, 정결함, 여호와를 향하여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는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구별된 존재이기도 하지만 첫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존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에 우리는 구별되어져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특별한 공로가 있어서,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들보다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깨끗하고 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별되어져 보여지나요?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어떠한 사건이 있었냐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어디에 발라요? 문설주. 그 피가 발라진 집은 죽음의 사자가 어떻게 합니까? 뛰어넘어가요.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그 집은 가서 상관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서 죄가 있는지 하나님의 뜻에 따랐는지 안 따랐는지 그것을 따지거나 묻지 아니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문설주에. 우리가 구별되어져 보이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그런 어떤 행동을 해서 어떠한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별되어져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로운 자로 여겨주시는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내 무엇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피를 우리들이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져 보인다는 겁니다. 여호와를 향하여 구별된 것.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이유는요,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는 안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는 귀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성결, 여호와를 향해 구별되어지기 위해서 해야 될 두 가지가 있는데 죄와 분리되는 겁니다.
우리는 죄와 분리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죄와 유혹된 일들이 우리에게 올 때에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방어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있다. 죄와 나는 구별되어야 된다. 너는 올 수 없다. 죄는 나를 넘어뜨릴 수 없다. 우리가 그렇게 선포할 때에 그 죄가 우리에게 다가오지 못하고 우리와 분리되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죄와 분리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성령을 의지하여서 세상에 유혹된 것들을 이기고 세상의 것들을 배우고 세상의 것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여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아니하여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머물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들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죄와 분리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세상에 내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내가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내가 계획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내 할 일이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내가 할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다라고 하는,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인식하며 나아갈 때에 죄와 분리되려고 자꾸 우리들이 싸우고 애쓰고 나는 하나님의 소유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쉬지 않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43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밋밋한데요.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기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만들어진 모든 것들을 모세 앞에 가지고 왔다라고 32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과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고 그들이 그것을 모세에게 가져왔으니 라고 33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 가져왔어요. 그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함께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그래요? 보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본즉, 모세가 보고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봐라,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너희들이 순종하여 이 역사를 이루었는데 이 모든 역사를 마치고 이제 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보라라고 할 때에는 감격스러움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에게 가득하게 몰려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연합하여 함께하여 다 만들어 놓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놓고 이제 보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땀 흘렸던 자신들이 그 지나간 시간들도 막 떠올랐을 거죠. 하나님을 위해 땀 흘린, 수고한 그 뒤에 얻는 기쁨, 그 감격 가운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것입니다. 부산영락교회 온 성도들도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땀 흘리고 수고한 뒤에 찾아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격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내가 가진 지식과 내가 가진 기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드는 이 역사 속에서 그들에게는 성막을 만들 수 있는 기능과 기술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고자 하는 그들에게 지혜를 부어주셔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앞세워 그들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부어주셔서 만들 수 있는 그 모든 능력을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하게 하셨고, 그렇게 땀 흘리고 또 땀 흘린 후에 만들어진 그 결과 앞에, 여호와 앞에 보라라고 하면서 함께 감격에 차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떠올리고 상상해 보면서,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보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구별되게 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권세를 가지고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아름다운 은혜가, 연합의 은혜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땀 흘림의 은혜가, 그리고 그 뒤에 찾아오는 감격의 은혜가, 축복의 은혜가 우리 부산영락교회 온 성도들에게도 다시 한번 재현되어지는, 이 감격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도 느껴지는 축복의 날, 복된 날이 주일 이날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가장 좋은 날, 가장 복된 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날, 이 주일 새벽부터 하나님 앞에 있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각자 각자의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큰 의미요 큰 뜻이겠지만, 부산영락교회 온 성도가 한마음이 되게 하시고 한 몸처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연합의 아름다움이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준비됨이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순종하겠사오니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에 기꺼이 참여하겠사오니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부어주셔서 채워주셔서 만인 앞에, 하나님 앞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지혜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이 모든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땀 흘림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격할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찬 성례 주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찢어주신 살과 피를 기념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발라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영적인 존재이기에 세상과 구별된 아버지 하나님의 소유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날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으로 채워주시고 누리게 하시고 감격하게 하여 주시오며, 담임 목사님의 귀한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의 성찬 집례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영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 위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